다양한 텀블러를 비교 분석하는 영상입니다. 스케이터, 스타벅스, 콕시클, 조지루시 텀블러의 특징을 살펴봅니다. 각 텀블러의 장단점을 자세히 알아보세요. 어떤 텀블러가 당신에게 맞을지 확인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귀여운 토미카 디자인의 스케이터 시피컵 삼 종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시원한 음료를 담아 즐기기 좋은 이백삼십 밀리리터 용량의 컵으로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스타벅스 바운스 보온 텀블러 럭키 골드 사백십사 밀리리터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보온력으로 언제 어디서든 따뜻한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. 기분 좋은 행운을 담은 텀블러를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화이트블루 텀블러 지금 바로 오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내열 원캡 디자인의 캡, 마개, 트라이탄 빨대까지 완벽 구성. 사백칠십삼 밀리리터 넉넉한 용량으로 시원한 음료를 즐겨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넉넉한 팔백구십 밀리리터 용량의 콕시클 빨대 텀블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오만 구천 원의 멋진 보냉, 밀폐 텀블러를 소유할 기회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보온, 보냉 기능을 갖춘 조지루시 텀블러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육백 밀리리터 용량의 간편한 원터치 방식, 삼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.